한잔하며 듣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결혼 40년차 부부입니다. 은퇴하면 남편과 함께 전국을 돌아다니며 맛집도 가고 멋진 풍경도 보면서 제2의 신혼여행을 즐기고 싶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TV만 보면서 집에 틀어박혀 있는 남편 때문에 속이 타들어가네요. 처음엔 은퇴 직후라 적응하느라 그런가 보다 했어요. 평생 직장 생활하다가 갑자기 쉬게 되니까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해하려고 했죠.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도 변함없이 TV 앞에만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 답답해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TV 켜기예요. 뉴스부터 시작해서 스포츠 중계, 예능, 드라마까지 하루 종일 채널만 돌리면서 소파에 앉아 있어요. 가끔 화장실 가는 것 빼고는 거의 움직이지도 않아요. 어느 날은 제가 여보, 우리 근처 공원이라도 산책하러 갈까요? 하고 물어봤더니 다음에 가지, 뭐 지금 재미있는 프로그램 하는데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가 벌써 6개월째예요. 은퇴하기 전만 해도 얼마나 멋진 계획들을 세웠었는지 몰라요. 제주도 한 달 살기도 하고 통영 갈치축제도 가보고 강원도 설악산 단풍 구경도 가자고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얘기만 꺼내도 그냥 집에서 쉬자 하면서 대화를 피해버려요. 더 속상한 건 남편의 건강이에요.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니 몸이 점점 굳어가는 게 눈에 보여요. 아침마다 허리가 아프다, 무릎이 시리다 하면서도 운동은 하나도 안 하고 밥 먹을 때 빼고는 거의 움직이질 않으니 살도 자꾸 찌더라고요. 친구들 만나면 다들 비슷한 고민을 하더라고요. 어떤 친구는 남편이랑 매일 아침 공원 산책하면서 노년을 즐긴다는데 우리 남편은 왜 이럴까 싶어서 마음이 너무 아파요. 얼마 전에는 결혼기념일이었어요. 40번째 결혼기념일인데 저는 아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했죠. 남편 좋아하는 갈비찜도 하고 간만에 와인도 한 병 샀어요. 분위기 있게 촛불도 켜놓고. 그런데 남편은 평소와 다름없이 TV만 보다가 오늘 특별한 날이야? 하더라고요. 우리 결혼기념일이란 걸 완전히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 순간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40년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는 서로에 대한 설렘도 특별한 날에 대한 기대감도 없어진 걸까요? 그날 밤 처음으로 남편에게 서운한 마음을 터놓고 말했어요. 평생 당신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이제는 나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 같다고. TV만 보면서 하루하루를 낭비하지 말고 함께 뭔가를 해보자고. 그런데 남편의 반응이 너무 의외였어요. 갑자기 눈시울이 붉어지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거예요. 사실 나도 많이 힘들었어. 알고 보니 은퇴 후 극심한 우울감에 시달리고 있었더라고요. 평생 회사에서 인정받으며 살다가 갑자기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어지니까 자신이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밖에 나가는 게 두렵대요. 길거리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이 자신을 은퇴한 늙은이로 볼까봐. 그래서 TV로라도 바깥 세상과 연결되어 있고 싶었다나 봐요. 그동안 저한테 말 한마디 없이 혼자서 얼마나 괴로웠을까 싶어서 가슴이 미어졌어요. 남편이 울면서 하는 말이 당신한테 이런 모습 보이기가 창피했어. 나도 당신이랑 여행도 가고 운동도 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었어. 라더라고요. 40년 동안 한 번도 보지 못한 남편의 눈물을 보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 그날 밤 우리는 밤새도록 이야기를 나눴어요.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면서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남편이 우리 내일부터 아침 산책부터 시작해볼까? 하는데 그 말 한마디에 얼마나 행복하던지. 다음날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일찍 일어나 산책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현관문 벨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경찰이 온 이유는 뜻밖에도 우리 아파트 경로당에서 일어난 절도 사건 때문이었어요. 며칠 전부터 경로당에서 물건이 자꾸 없어져서 조사 중이라고. 혹시 수상한 사람을 보지 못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 순간 남편이 갑자기 아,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고 나서는 거예요. 경찰과 함께 경로당으로 가더니 거기 계신 어르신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알고 보니 남편이 젊었을 때 보안 업무를 담당했던 경험이 있더라고요. 그날부터 남편이 달라졌어요. 아침 산책은 경로당을 들르면서 하게 됐고 어르신들 안전을 위해 자발적으로 순찰봉사를 시작했죠. 처음엔 TV 보는 시간도 줄이기 힘들어했는데 이제는 하루에 두 번씩 동네를 돌면서 이웃들과 인사도 나누고 며칠 뒤엔 절도범도 잡혔어요. 남편의 꼼꼼한 관찰력 덕분이었죠. 동네 어르신들이 얼마나 고마워하시던지. 그때부터 우리 남편을 경로당 지킴이 선생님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요즘은 경로당에서 바둑도 두고 노래교실도 다니면서 제2의 인생을 즐기고 있어요. 지난주엔 경로당 어르신들과 함께 당일치기 여행도 다녀왔는데 그날 남편 얼굴에서 빛이 나더라고요. TV 앞에만 앉아있던 남편이 이렇게 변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알고 보니 그저 새로운 시작이 두려웠던 거였나 봐요. 이제는 아침마다 여보, 오늘은 뭐하며 보낼까 하면서 저와 하루 일과를 의논해요. 다음 달엔 드디어 제주도 한 달 살기를 가기로 했어요. 경로당 어르신들이 다녀와서 꼭 이야기해달라고 하시면서 얼마나 응원해주시던지. 은퇴 후의 삶이 꼭 끝이 아니더라고요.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우리 부부가 함께 깨달았죠. 서로를 이해하고 기다려준 덕분에 이제는 정말 제2의 신혼을 즐기고 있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비슷한 사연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